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해외 골프 여행은 일성골프에서 선택하셔야죠. 어, 오늘도 함께합니다. 쇼호스트 최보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가고 싶은 그런 상품입니다. 럭셔리한 이 시즌에 아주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입을 모아서 엄지척 들어주는 일본 북해도 골프를 갖고 왔습니다. 많이들 기다리셨고 찾으셨죠? 제 주변에는 막연하게 북해도 골프를 떠나고 싶다, 너무 좋다, 자연경관 예술이고 기온이 일단 너무 좋다, 하지만 잘 모르겠다, 어떤 상품을 떠나야 될지, 북해도 어디에서 묵으면서 라운딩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준비한 상품입니다. 왜 지금 북해도를 선택을 하시느냐? 기온이 일단 너무 좋습니다. 여름으로 갈수록 이번 여름도 굉장히 무덥고 길기 때문에 골프 사랑하시는 분들은 다른 곳으로 찾아보시고 눈을 돌리실 텐데, 그렇다면 북해도를 떠나셔야 됩니다. 우리 국내 한국 여름 기온보다도 훨씬 시원합니다. 그래서 칠월, 팔월에 요 한여름에 북해도를 찾으시고 떠나시는 골퍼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이유가 어, 겨울 빼고 봄, 여름, 가을에는 북해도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한 십오 도에서 이십 도의 평균 기온을 자랑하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시원한 바람으로 선선하게 꿉꿉하고 너무 무더운 날씨 속에서 골프를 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골프 날씨, 봄, 가을 날씨로 아름다운 대자연 속에서 라운딩 할 수 있는 곳이 북해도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손꼽고 찾으십니다. 근데 오늘 함께하는 상품은 정말 많은 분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시고 사랑해주시고 재방문이 너무너무 많은, 일성골프가 역사가 길기 때문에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정말 많은 골프 상품을 진행을 하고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작년에도 이 상품에 진짜 주문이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준비한 상품이 진짜 많은 분들이 찾으시기 때문에 갖고 왔습니다. 자, 홋카이도로 떠납니다. 북해도 니세코 이색 골프를 갖고 왔습니다. 아, 이제 북해도 골프장에 되게 유명한 골프장들이 많아요. 가장 많이 찾으시는 곳이 루스츠 리조트. 많이들 좀 대중화되고 알고 계시죠. 첫 번째 루스츠 리조트가 예약이 가장 많고, 두 번째로는 삿포로 시내 숙박을 하면서 좀 시내 관광과 이렇게 골프를 치시는 거 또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세 번째로 가장 예약이 많은 거는 오늘 함께하는 니세코의 이색 골프, 힐튼 빌리지와 그린리프 리조트를 함께 이렇게 이색 골프를 할 수 있는, 그리고 네 번째로는 도마코마이 요 골프장도 많은 분들이 찾으십니다. 아, 근데 저희가 오늘은 음, 니세코 그 중에서도 힐튼 리조트와 그린리프 리조트를 함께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 있는 상품을 소개할까 합니다. 자, 오 성급 월드체인 힐튼 호텔, 굉장히 많은 분들 뭐 아시잖아요. 큰 설명 안 드려도 아, 힐튼이야? 그럼 가봐야 되겠다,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그린리프 리조트도 워낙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일단 가격이 좋기 때문에 내가 정말 북해도 골프를 가고 싶었는데 그린리프 리조트에서 숙박을 하면서 또 자연의 온천욕까지 누릴 수 있는, 골프하시고 온천욕까지. 그리고 요 니세코 골프장은 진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이유가 골프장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 내가 두 시간 만에 스위스를 온 기분. 그러니까 여러분이 검색해 보시고 유튜브 이렇게 찾으시면 이 니세코의 골프장이 얼마나 아름다운 풍광 속에서 라운딩을 하시는지, 딱 라운딩을 떠나시고 나면 내 버킷리스트를 하나 성공한 것 같은 기분, 그리고 부모님 생각나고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과 함께 와서 치고 싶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무 아름다운 풍광 속에서. 우리가 지금 스위스를 떠난다고 하면 뭐 비행시간 너무 길고 너무 부담스럽고 큰 금액을 들여야 되는데, 세상에 너무 아름다운 자연 풍광 속에서 일본의 작은 스위스처럼 그 풍광 속에서 라운딩을 가능하신 거예요. 여긴 꼭 가보셔야 됩니다. 북해도 골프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함께하는 상품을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릴게요. 힐튼 호텔이나 그린리프 리조트에서 주, 어, 주무시면서 이 라운딩을 이색 골프가 가능하신데, 어, 라인이 요테이산을 바라보면서 어, 라운딩을 할 수 있는 코스, 그리고 안나푸르봉을 바라보면서 라운딩을 할 수 있는 코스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정말 아름다워요. 눈이 덮인, 왜 작은 후지산이라는 애칭을 갖고 있는 요테이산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막 자작나무가 쫙 펼쳐져 있고, 어, 웬, 완만한 대지의 페어웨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정말 여기가 굉장히 이국적인 풍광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레이아웃이 자체가 초급자부터 상급자까지 다양한 이런 아기자기한 코스가 짜여져 있기 때문에 예쁘고 시원한 온도에서 정말 멋진 풍광을 보면서 내가 진짜 동화 속의 주인공이 된 기분으로 제대로 힐링하면서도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골프를 치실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근데 오늘은 여러분 빨리 선택하셔야 되는 게 가격이요. 이 똑같은 상품이 유월, 칠월, 팔월 핫성수기로 갈수록 이 똑같은 상품이 가격이 완전히 점핑이 돼요.
그래서 난 정말 가고 싶다. 그죠? 북해도 골프, 니세코 골프, 럭셔리한 이세 골프를 누리시면서 온천까지 이건 꼭 가셔야 되는데 가격이 좋을 때 떠나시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급하게 귀하게 지금 상품을 안내해드리는 방송이고요. 알아봐 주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이따가도 영상 보시고 온 후에 자세한 가격을 안내해 드리겠지만 항공료가요, 똑같은 상품이고 삿포로 공항으로 가는 이 항공료가 핫한 휴가철 바캉스 시즌이 갈수록 거의 백만 원이 웃도는 가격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똑같은 상품을. 그래서 내가 칠월, 팔월에 떠나야지, 구월에 떠나야지 하고 마음 놓고 있다가는 똑같은 상품을 돈을 배로 주고 가셔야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 바로 일성골프로 전화 주셔서 북해도 니세코 골프를 선점해 보시기 바랍니다. 월드 체인 힐튼 호텔에서 주무실 수 있고 그린리프에서도 주무실 수가 있고, 이곳은 워낙에 니세코 빌리지가 굉장히 커서 도쿄돔의 열네 배라고 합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리조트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이 가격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니세코 힐튼은 조금 비싸고 그린리프 가격으로 했을 때는 한 십오만 원 정도 숙박의 가격을 조금 세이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 북해도 골프 가서 그린리프에서 주무시면서 멋진 풍광 속에 또 호텔의 조식과 석식까지 다 챙겨드리니까 어, 식사는 어, 점심 빼고는 다 포함을 시켜드리는 가격입니다. 가격이 너무 좋죠. 항공료가 더 오르기 전에 어, 여러분이 선택하셔서 정말 평생의 그림 같은 기억에 남을 만한 북해도 골프. 첫 번째는 시원하기 때문에 북해도 골프 떠나셔야 되고, 끈적끈적하면서 더우면서 내가 진짜 이 무더위 속에서 내가 골프를 치는 게 아니라 여름에도 쾌적하고 청정한 대기질 속에서 멋있는 풍광 속에서 라운딩이 가능한 곳은 북해도 니세코 골프가 되겠습니다. 자, 멋진 영상을 보고 온 후에 꿈 같은 그린이 펼쳐져 있네. 어, 영상 보시고 온 후에 제가 자세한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못 가봤어요. 근데 저희 신랑도 북해도 골프 너무 가고 싶다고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주변에 골프 사랑하시는 분들이 여름 골프는, 봄, 여름 결, 골프는 북해도로 떠나야 된다. 니세코, 이세 골프는 또 많은 분들이 원하시고 찾으셨기 때문에 저희가 또 안내해 드립니다. 정말 멋진, 진짜 스위스에서 라운딩하는 기분 있잖아요. 이국적인 풍광 속에서. 자, 가격이 칠십구만 구천 원부터 출발을 합니다. 어, 요일에 따라 가격이 다르다는 걸 안내해 드릴게요. 자, 삼 박 사 일 기준으로 칠십구만 구천 원, 그리고 수요일 출발 오, 유월은 팔십이만 원부터, 그리고 목금은 또 팔십육만 원부터 오월, 유월 가격이 다르다는 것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일에 따라, 그리고 바캉스 시즌으로 갈수록 가격은 올라가요. 똑같은 상품이. 그러니까 얼리 버드 특가를 만들어 드리는 이유가 일찍 예약하시는 분들이 좀 더 저렴하게 가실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똑같은 상품을 내가 어, 오월, 유월에 가시면은 뭐 삼십오만 원부터도 항공료가 출발하고, 그리고 칠월, 팔월 되면은 또 백만 원이 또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럴 때 미리 선점하시고 오월, 유월에 떠나보시는 것도 좋겠고, 칠월, 팔월도 미리 예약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똑같은 상품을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월, 유월 칠십구만 원부터 포함사항 안내해 드릴게요. 니세코 그린리프 호텔, 어, 온천욕 가능합니다. 무제한입니다. 그리고 삼십육 홀도 어, 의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오전만 골프 치시고, 워낙에 골프장 시설들이 부대 시설이 좋고 호텔의 부대 시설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힐링하시고, 어, 호캉스 해보셔도 좋겠고, 조식 석식 포함. 저는 호텔에 조식 석식이 포함이 된 게 너무 좋은 게, 일본의 또 식사가 너무 맛있잖아요. 그리고 그린피, 카트비, 미팅 샌딩비 포함, 그리고 중식만, 그리고 개별 항공료도 여러분은 요거는 개인적으로 따로 하셔도 좋겠습니다. 내가 뭐 포인트가 많다, 아, 카드사의 혜택을 갖고 있다 이러시면, 마일리지가 있다 하시면 개인적으로 발권을 해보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여행사들이 아무래도 자리를 갖고 있는 게 한정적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 아셔야 될 게, 요일과 가격에 따라서 가격이 똑같은 가격들이 이렇게 올라가요. 보이시죠? 자, 목요일에 칠월 사일에 출발했는데 사십팔만 원인데 팔월 팔일 목요일에는 똑같은 상품이 오십팔만 원까지 한 십만 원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선점하시고 좀 더 저렴할 때 조기 예약하셔서 똑같은 상품을 누구는 뭐 팔십 얼마에 갔다는데 나는 뭐 칠십 얼마에 다녔다, 오십 얼마에 다녔다, 요렇게 날짜에 따라 상의할 수 있고 용이, 요리, 요일에 따라 가격이 달라진다는 점을 안내해 드립니다.
자, 니세코 빌리지의 칭찬이 진짜 많아요. 저도 너무너무 가고 싶은 럭셔리한 그림 같은 라운딩이 가능하신 곳인데, 아놀드 파마, 세계적인 골퍼 아놀드 파마가 디자인을 하고, 여러분이 검색해 보시면 요 우테이산을 바라보면서 안나푸리 봉을 바라보면서 라운딩을 하는데, 진짜 좋은 건 이 무덥다는 여름에 시원하게, 그리고 또 아침 저녁으로는 기분 좋은 가을 날씨이기 때문에 온천욕 하시기에도 되게 기분 좋은 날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아무래도 여름 휴가를 라운딩을 가능한 골프장을 선택할 때는 나라들이 조금 한정적이에요. 국내는 너무 더워서 골프 치시기는 힘드실 것 같고, 그래서 북해도 골프를 가셔야 됩니다. 아시죠? 내가 여름 휴가를, 바캉스를 골프와 휴가를 함께 접목할 수 있는 곳을 찾으신다면 북해도 니세코 골프를 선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월드체인, 힐튼 리조트를 선택하셔도 좋겠고, 니세코 그린리프를 선택하셔도 좋겠고, 한번 다녀오시면 매 여름마다 골프 사랑하시는 분들 북해도 골프를 선택을 하실 겁니다. 자리는 한정적이고 숙소도 한정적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다 똑, 사람들 마음 똑같아요. 어, 마감되기 전에 어, 여러분이 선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칠삼오 일일사사로 문의해 주시면 또 자세하게 저희가 견적 문의 받겠습니다. 북해도 니세코 골프로 여름에 시원한 골프 떠나가 보시죠.